운전자 여러분, 오늘부터는 약국에서 산 감기약 하나 잘못 먹고 운전대를 잡았다가 인생이 송두리째 바뀔 수도 있습니다. 단순히 면허 정지나 벌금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자칫하면 오 년 이하의 징역이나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해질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심지어 내가 아끼는 자동차를 국가에 그대로 몰수당해 영영 되찾지 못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일일부터 대한민국 도로 위가 완전히 뒤바뀌었습니다. 평소처럼 운전했는데 갑자기 경찰이 들이닥쳐 차를 압수해가고 칠 년 동안 무사고였다고 당연하게 생각했던 일종 면허 갱신이 거절되는 상황까지 벌어지고 있습니다. 단순히 과태료 몇만 원 오르는 수준이 아닙니다. 자율주행 기술의 도입과 음주운전 방지장치 의무화, 그리고 보행자 보호 의무의 극대화까지 이천이십육 년 한 해 동안 여러분이 반드시 알아야 할 도로교통법 개정안의 핵심 내용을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여러분도 모르는 사이에 범죄자가 되거나 수백만 원의 금전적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슈분석입니다. 영상 보시기 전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이천이십육 년 새해가 밝으면서 우리 일상과 가장 밀접한 도로교통법이 대대적으로 개편되었습니다. 이번 개편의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상습 음주운전자에 대한 강력한 장비 도입과 처벌. 둘째, 약물 운전에 대한 기준 강화와 실질적인 단속. 셋째, 행정적 편의와 실제 운전 능력을 중시하는 면허 제도 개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당장 이번 달부터 적용되는 과태료 인상 항목부터 사월에 시행될 약물운전 처벌법, 그리고 시월에 도입될 음주운전 방지장치 의무화까지 시기별로 꼼꼼하게 정리해드립니다. 특히 자율주행 차량을 소유하시거나 고령 운전자분들이라면 절대 놓쳐서는 안 될 규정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심층 분석을 통해 여러분의 면허와 지갑을 지킬 수 있는 실질적인 가이드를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중반에는 많은 분이 헷갈려 하시는 우회전 일시정지 단속의 최종 판결 기준도 다룰 예정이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장 먼저 살펴볼 부분은 음주운전에 대한 무관용 원칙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상습 음주운전자가 도로에서 완전히 퇴출당하는 원년이 될 것입니다. 가장 눈에 띄는 변화는 음주운전 방지장치 의무 부착 제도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시월 이십오일부터 본격적으로 시행되는데요. 최근 오 년 이내에 두 번 이상 음주운전으로 적발되어 면허가 취소되었던 사람이 다시 면허를 따려면 반드시 자기 차량에 음주운전 방지장치를 설치해야만 합니다. 이 장치가 무엇이냐?
시동을 걸기 전에 운전자가 기기에 숨을 불어넣어야 합니다. 만약 혈중 알코올 농도가 기준치 이상으로 감지되면 엔진 자체가 아예 걸리지 않습니다. 대리시동을 막기 위해 안면인식 카메라까지 설치되는데요. 이 장치 설치 비용이 대략 삼백만 원 수준입니다. 이 비용은 전액 운전자 본인 부담입니다. 만약 장치를 설치하지 않고 운전하다 적발되면 무면허 운전과 동일하게 처벌받으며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삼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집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검찰과 경찰이 협력하여 음주운전 차량의 압수와 몰수를 일반화하기로 했습니다. 상습 음주운전자가 사망사고를 냈거나 최근 오 년 이내에 두 번 이상 전력이 있는 사람이 중상의 사고를 냈을 경우 차량은 국가에 귀속됩니다. 차에 할부금이 수천만 원 남아있어도 상관없습니다. 그냥 국가가 가져가는 겁니다. 또한 음주사고 발생 시 가해자가 부담해야 하는 사고 부담금도 대폭 상향되었습니다. 대인사고와 대물사고를 합쳐 한 번의 사고로 최대 이억 원에 달하는 자기 부담금을 지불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술 한 잔의 대가가 인생 전체의 파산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근데 여기서 반전이 하나 있습니다. 술을 마시지 않았는데도 음주운전만큼 무거운 처벌을 받는 경우가 새로 생겼습니다. 바로 다음에 설명해드릴 약물 운전 이야기입니다. 진짜 중요한 건 지금부터예요. 이천이십육 년 사월 이일부터는 약물 운전에 대한 처벌이 음주운전 수준으로 강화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약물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마약뿐만이 아닙니다. 약국이나 병원에서 흔히 처방받는 감기약, 수면제, 항히스타민제가 포함된 비염약 등이 모두 대상입니다. 졸음이나 어지러움을 유발하는 약물을 복용하고 운전대를 잡았다가 사고를 내거나 단속에 걸리면 오 년 이하의 징역이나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기존에는 삼 년 이하 징역이나 천만 원 이하 벌금이었던 것이 두 배 가까이 강화된 것이죠. 경찰은 이제 현장에서 타액, 즉 침을 이용한 간이시약 검사를 실시할 수 있습니다. 만약 이 검사를 거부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음주 측정 거부와 똑같이 취급됩니다. 측정 거부 시에도 동일하게 오 년 이하의 징역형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고령자분들이나 만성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평소 드시던 신경안정제나 근이완제 같은 약물도 반응 속도를 늦추기 때문에 단속의 타깃이 될 수 있습니다. 앞으로는 약을 처방받을 때 의사나 약사에게 운전해도 괜찮은 약인가요? 라고 반드시 물어보셔야 합니다.
여기서 궁금한 점이 생기실 겁니다. 내가 아파서 약 먹은 건데 억울하지 않냐 라고 하실 수 있죠. 하지만 법의 잣대는 명확합니다. 정상적인 운행이 불가능한 상태에서 핸들을 잡은 것 자체가 고의성 있는 위험행위로 간주됩니다. 이어서 알려드릴 소식은 여러분의 지갑과 직결되는 행정적인 변화입니다. 바로 면허증 갱신 기준과 일종 면허 취득 조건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일일부터 운전면허 갱신기간 산정 방식이 혁명적으로 바뀌었습니다. 지금까지는 갱신해야 하는 연도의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 일까지가 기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연말만 되면 전국 면허 시험장이 마비될 정도로 혼잡했습니다. 이제는 여러분의 생일을 기준으로 합니다. 갱신 연도의 생일 전 육 개월부터 생일 후 육 개월까지 총 일 년의 기간이 주어집니다. 예를 들어 생일이 팔월 십오일이라면 이천이십육 년 이월 십오일부터 이천이십칠 년 이월 십오일까지가 갱신기간이 되는 겁니다. 날짜를 헷갈려서 면허가 취소되거나 과태료를 내는 일이 없도록 본인의 면허증 우측 하단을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더욱 강력해진 것은 이종 보통 면허에서 일종 보통 면허로의 자동 전환 조건입니다. 과거에는 이종 면허 소지자가 칠 년 동안 무사고라면 적성검사만 거쳐 일종으로 바꿔줬습니다. 소위 말하는 장롱 면허도 칠 년만 지나면 일종 면허를 딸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실제 운전 경력을 입증해야 합니다. 자동차 보험 가입 증명서나 운전 경력 증명서 등을 통해 실제로 도로에서 운전했다는 사실이 확인되어야만 일종 면허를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장롱 면허 소지자가 갑자기 큰 트럭이나 승합차를 몰아서 발생하는 사고를 원천 차단하겠다는 의지입니다. 또한 고령 운전자분들을 위한 조건부 면허 제도도 구체화되었습니다. 만 육십오 세 이상 운전자의 경우 인지능력 저하가 판단되면 야간 운전 금지나 고속도로 주행 제한 등의 조건이 붙은 면허가 발급될 수 있습니다. 갱신 주기 역시 연령에 따라 오 년, 삼 년으로 세분화되었습니다. 부모님의 면허 갱신 시기를 자녀분들이 꼭 챙겨주셔야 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살펴볼 부분은 가장 논란이 많았던 우회전 규정과 자율주행 차량에 대한 새로운 책임 소재입니다. 이 부분을 모르면 나중에 억울하게 사고 가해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도로교통법에서 보행자 보호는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특히 우회전 시 일시정지 규정이 더욱 엄격해졌습니다. 이제는 보행자가 횡단보도를 건너고 있을 때뿐만 아니라 건너려고 하는 의사가 보일 때도 무조건 멈춰야 합니다. 여기서 의사란 무엇일까요?
보행자가 횡단보도 앞에서 도로 쪽을 바라보고 있거나 발을 한 걸음이라도 내디디려 할 때를 말합니다. 경찰은 이천이십육 년부터 지능형 폐쇄회로 텔레비전을 활용해 이를 집중 단속합니다. 사람이 서 있는데 멈추지 않고 지나가면 과태료 육만 원에 벌점 십 점이 즉시 부과됩니다. 마지막으로 자율주행 관련 법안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월 일일부터 자율주행 자동차 상용화 촉진법이 강화됩니다. 이제 레벨 삼 이상의 자율주행 차량에서 사고가 났을 때 운전자의 책임 범위가 명확해졌습니다. 시스템 결함일 경우 제조사가 책임을 지지만 시스템이 운전자에게 개입을 요청했을 때 즉시 대응하지 못했다면 모든 책임은 운전자에게 돌아갑니다. 자율주행이니까 괜찮겠지 하고 잠을 자거나 휴대폰을 보다가 사고가 나면 여러분은 백 퍼센트 과실을 감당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육 년 십일월부터는 차량 번호판 디자인도 개선됩니다. 내구성과 식별력을 높인 신규 번호판이 도입되는데 새로 등록하는 차량은 의무 적용이지만 기존 차량은 선택사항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천이십육 년 달라지는 도로교통법 핵심 내용을 총정리해드렸습니다. 핵심을 요약하자면 세 가지입니다. 첫째, 상습 음주운전자는 삼백만 원짜리 방지장치를 의무 부착해야 하며 사고 시 차량이 몰수될 수 있습니다. 둘째, 사월부터는 감기약이나 수면제 복용 후 운전도 마약운전 수준으로 강력하게 처벌받습니다. 셋째, 면허 갱신 기간이 생일 기준으로 바뀌었으며 장롱 면허는 더 이상 일종 면허를 쉽게 딸 수 없습니다. 지금 바로 여러분이 실천하셔야 할 액션 가이드를 드립니다. 우선 면허증을 꺼내 본인의 생일을 기준으로 갱신 연도를 다시 계산해 보십시오. 그리고 약을 처방받을 때마다 반드시 운전 가능 여부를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셔야 합니다. 특히 우회전 시에는 사람이 서 있기만 해도 무조건 정지하는 일단 멈춤 습관이 여러분의 육만 원을 지켜줄 것입니다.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참여가 더 정확하고 깊이 있는 분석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주변 운전자분들께도 이 영상을 공유해서 억울하게 과태료를 물거나 처벌받는 일이 없도록 도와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육 년에 새롭게 바뀌는 자동차 보험 할인율 적용 기준과 보험료를 오십 퍼센트 아낄 수 있는 꿀팁에 대해 심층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안전운전하시고 이슈 분석과 함께 현명한 운전생활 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